유아 유아 그리고 유아, 오늘 날짜 이천십오 년 사월 칠일 새벽이고요. 룬테라의 거인 이 일차 남은 시점에서 라스트 하나 남았으니까 깨러 갈 겁니다. 뭘로 깨러 갈까 슬퍼시 좀 고민이 되는데, 어, 스테이지 특성을 생각하고 거인이란 컨셉을 생각을 하면은 볼베 라스트로 해가지고 장식해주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볼베 꺼내고 갈 겁니다. 가보자. 볼리베어입니다. 원래는 이번 템, 이번 뭐지 확장팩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이제 장로 드래곤과 트린다미어로 할까 생각은 해봤는데 트린다미어가 그렇게까지 막 세지 않아서요. 그보다 센 볼베를 들고 왔습니다. 간단한 이치죠. 반향 좋고, 반향 정도면 거의 아트록스급으로 체급으로 미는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뭘 바라나, 뭘 바칠 건가?
저거는 무시해도 돼.
발히르 용서하소서.
때려잡고 생각합시다.
이빨, 뼈, 내장을 바치지만 꽃은 바치지 않지.
어, 얘 스탯 늘었구나.
의기를 지키며 그분의 귀환을 꿈꾼다.
싸우러 왔다.
햇빛의 축복을 방패 삼아
내 뒤를 바짝 쫓아왔어.
태양의 적을 쓰러뜨리자. 약하고 가소로운 것.
웃었나?
체급이 좋아버리면은 솔직히 기믹 자체를 어, 기믹이 뭐 처치 기믹이 아닌 이상은 무시해도 괜찮거든요.
그 어떤 어둠과 추위도 날 막을 순 없다.
이치가 그렇다고 해야 되나, 뭐라 표현해야 되지.
귀여운 녀석들.
일단 주어패로 갑시다.
평화는 어리석은 약속이지.
더 무섭나?
볼베만 잘 나와주면 미는 거 자체는 큰 문제 없을 거예요. 파수꾼 나쁘지 않고.
귀향 트린, 트린이 여서 나와버리네. 그럼 트린 써줘야지. 수도원 갈 필요 없고 체급 싸움할 생각하고 위로 갑시다. 아래쪽은 들풀에 맞아버리면 늘어지는 순간에 다 죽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나마 어, 본인이 돼지 여거 위험 달린 애들 잡을 십이 체력 이상인 애들을 소환을 할 수 있다 싶으면 위쪽이 나은 것 같아요. 제 분석으로는. 본인이 그냥 제압을 겁나게 잘하고 상대한테 공격 기회조차 안 준다 싶으면 아래, 아래가 낫고,
난 폭풍의 선택을 받은 자다.
이런 식으로 이제 체급 나온 애들하고 좀 나온 애들 체급 십이?
가서 모두 바쳤도다.
얼추 여기, 여기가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십이짜리 제거할 수 있냐 없냐. 거기가 딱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침묵 매겨버리네 이거.
실패하는 꼴을 봐주지. 너는 보이지 않아.
이런 한 턴 기다려야 되겠는데. 잡자.
감히 누가 야생에 도전하는가? 사륙의 천둥!
오늘은 횃불처럼 이글거렸다고!
하룻강아지들 같으니 이 극지를 물들여주마!
볼베레베라.
어디서 전쟁의 냄새가 나는군.
어쩔.
새 상처를 내봐라!
길각.
내 말 좀 믿으라고!
어쩌다 보니까 주인공이 오긴 했네.
기분지 뭐 기분이.
어... 하루살이 별론데 차라리 이쪽으로 갈까? 주문을 뽑는다. 그래. 수도사 모르겠고 그냥 볼베 갑, 볼베 강화하게 챔피언 아이템 갑시다. 괜히 뭐 능력을 먹어도 애매하고 차라리 볼베 깡스탯 올려가지고 조금이라도 잘 잡게 더 해놓읍시다. 뒤를 돌리고. 당장 할까? 뭐 그래봤자 이 정도?
죽음은 바다를 뒤흔드는 바람이다.
이러면 이득 받지.
내 말 좀 믿으라고!
난 죽음을 몰고 온 폭풍이다. 난 폭풍을 휘두른다.
레벨업 했나? 레벨업 했고,
이 극지를 피로 물들여주마.
어디서 전장의 냄새가 나는군.
어, 이건 안되지.
싸움이라면 빠지질 않는군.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가야지. 다들 위험하다니까.
가자.
무슨 나! 애초부터 너에게 승산이 없었다.
승산이 없었다. 어, 나쁘진 않은데 막 땡기진 않... 좋은가? 좋은 것 같다. 그냥 좋은 것 같다. 볼베 개수 늘리고 강화해 놓읍시다. 보호막 괜찮지? 치료사 제거할 거 안 쓰는 거 쳐내고.
데마시아의 적은 멸망하리라.
원래는 초반부를 버틸 때 일, 이 레벨짜리가 좀 필요했는데 현 시점이면은 그냥 삼 레벨짜리부터 그냥 살려서 가버리면 돼서 그렇게 막 중요하지 않아요.
매서운 추위와 함께 평.
겉모습만으로 판단하지 마.
일단 쳐놓고 생각할까.
판단해볼까? 정신 차려라! 놈들이 나타났다! 그만한 고통 또 없지.
버티고 생각하죠.
어디서 전장의 냄새가 나는군.
다시는 용의 화염에 굴복하지 않는다.
이제 하늘을 날아.
굳이 얘는 낼 필요는 없고. 볼베
감히 누가 야생에 도전하는가? 난 폭풍을 휘두른다.
여기까지 해도 되겠네 이러면.
통치자의 운명을 타고 태어났다.
좋게.
용이 깨어났다.
나는 발히르.
결집이 있으면 맛있겠는데. 아 잠깐만, 이건 그냥 클라우디아 뽑았어야 되는데.
전쟁의 대가인가?
오늘 밤은 잔치나 봐.
그냥 공격하면 이길 상황이고.
내 검을 따르라.
애초부터 너에게 승산이 없었다.
승산이 없었다. 어, 자유공격 좋지 지금 상황이면. 영감 부자연 스탯 조금이라도 올라가니까 그냥 부자연 집어갈게요. 위로 갑시다. 약간 고룡 쪽, 고룡 스테이지인가 육성 고룡 같은 경우에는 후반 쪽, 후반에는 좀 경로가 좀 정해져 있다는 느낌이 좀 계속 드는데, 이상한 푸셔 같은 경우에는 갔다가는 어떤 끔찍한 짓을 당할 일을가 알 수가 없으니 갈 수가 없고요.
뭘 바라나? 뭘 바칠 거냐?
그리고 이제 저기 밑에 바다 드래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뭔가 이상한 사이클이 돌기 시작하는 순간 정말 끔찍한 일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가지 않는 게
일단 놀다가 왔어. 가볼까?
모두 바쳤도다.
좋습니다.
해야 할 일을 할 뿐.
이빨, 뼈, 내장을 바치지 꽃은 바치지 않죠.
잘 됐군. 사륙의 내 거기에는 어울리지 않으니.
용서받지 못한 자를 찾아왔다.
내게 맞설 자 누구냐?
운명을 맞이해라.
상대가 안 된다.
네.
이 극지를 피로 물들여주마.
피로 물들여주마.
아리르의 뜻이 이루어지리라.
아, 어차피 죽어 살아나.
난 폭풍을 휘두른다.
발키리를 용서하소.
적의 피로 눈을 물들였다.
적의 피로 눈을 물들였다. 어, 이거는 만약을 대비해서 소멸을 좀 집을까? 아닌가? 어, 만약을 대비합시다. 정말 만약의 경우에 혹시라도 정말 뭔가가 제거가 안 된 상황이면 저걸 써야 될 거예요. 천이백 원이나 들고 왔는데 할 게 없네. 능력 뭐 있냐? 차근차근 있으면 쓸만합니다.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 폭풍의 재난 만들어내는 것도 그쪽 거라서 나쁘진 않아요. 보딜은 좀 그런데 돌려봅시다 그냥. 어, 뭐가 막 맛있는 게 없네.
막 겁나 맛있다 이럴 게 없네요 지금 상황이. 얘도 괜찮다면 괜찮긴 한데 별로 땡기진 않고. 도끼창 개수나 좀 늘려볼까. 얘를 쓸 기회가 그렇게까지 잘 오지 않아서 아직까지 못 쓰고 있긴 한데, 여기서면 얼음노예 좀 많이 죽이고 쓸만한가 싶기도 하고. 마침 나왔으니 한번 들고 가봅시다. 자, 차근차근을 들고 온 이유.
주위도 죽음도 우릴 막지 못한다. 난 진실을 추구한다.
발히르, 용서하소서.
발히르 앞에 전율해라.
버프 미쳐 돌아간다.
사륙의 천종. 나는 발히르, 모두의 파멸이로다.
이럴 때 이거 쓰면 이제 좀 맛있거든.
변변찮은 녀석들 중 그나마 호적수가 등장했군.
음, 얘네들이 그거 있던가? 맞네. 가자.
폭풍이 모든 걸 부수고 죽음은
음, 이런 것 때문에 좀 쓸만해.
난 폭풍을 휘두른다.
죽은 애들이 결국 살아나면서 또 때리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타롯이.
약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
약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 어, 나쁘지 않고 계속 강화합시다. 전설 모르겠다. 손길 있으면 쓸 수는 있다. 이거 갑시다. 치료사 제거할 거는 이 이상은 없고 그냥 힐하고 갑시다. 가봅시다. 첫 턴에 가능하면 용의 전령을 잡을 수 있는 걸 내는 게 좋겠는데 말이야. 그런 거 없대요. 고룡 나오고 한 대 터지겠는데.
어린 용조차도 우리 대적할 수 없어.
네, 이건 죽었어요. 처음에 말렸다. 와, 이걸 이렇게 죽네, 한 번을. 처음에 좀 더 트린 처음에 들고 가는 것 자체가 좀 욕심인갑다. 트린 쓰고 싶어서 들고 갔는데 욕심이었나봐요. 처음에 무조건 뭐라도 내서 능력 써서 뭐 잡을 거 안 하면은, 그러니까 좀 빡세게 운영 안 하면 힘든가 봐요. 이게 맞겠다. 처음에 레브나 무조건 내는 게 맞겠다.
통치자의 운명을 타고 태어났다.
죽일 수 있으면 죽이는 게 맞고.
어린 용조차도 우린 대적할 수 없어.
저게 튀어나왔고 잡아.
난 죽음을 몰고 온 폭풍이다. 난 폭풍을 휘두른다. 누가 피를 흘리건 상관없다. 이 극지를 피로 물들여주마.
이럴 때 또 이거 쓰, 아, 못 써 아직?
전설의 자가 전설로 거듭나리라.
드래곤 조련사가 널 무서워할까봐. 결말이군. 발사 중 완료.
내라 모르겠다.
하루 강아지들 같으니 사륙의 천둥.
죽어버려라. 처음에가 좀 말리긴 해서 무난했네요.
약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
이렇게 하여 룬테라의 거인 스테이지는 완식입니다. 도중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분량이 좀 빡빡하게 늘어가지고 주간 모험하고 악몽하고 도중에 월간까지 다 챙기면서 먹으려고 하니까 좀 양이 좀 고봉밥으로 너무 많다 싶었었는데 다행히도 다 완식 때렸네요. 다행입니다. 음, 이번 거 이벤트는 나름 재밌게 잘 즐긴 것 같다. 처음에는 이게 도대체 결국 그래서 이게 뭔 능, 이게 뭔 능력이, 이 생명 그 이상의 결국 뭔 능력이에요 라는 걸로 시작해가지고 나름 그래도 잘 재밌게 즐긴 이벤트인 것 같아요.
음, 이 다음에도 이런 이벤트가 또 나와준다면 좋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좀 꾸준히 내주고 있죠. 처음엔 아케인이었고 그 다음에는 거인들이고, 다음은 이제 녹서스 쪽 해가지고 그렇게 내주려나 아니면 또 뭐 내주려나. 여튼 재밌게 즐겼으니 오늘 방송 여기까지. 녹화 종료 이번엔 지바 천천 룬테라의 거인은 이걸로 완결.